네, 이제 논리형 indexing, 결측 처리, 그리고 통계 처리까지 한번 배워봤고요. 앞으로는 이제 시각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시각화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제가 아마 타이핑을 다 쳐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색상을 좀 보려고 합니다. 색상을 한번 볼 건데요. 저는 이제 깔맞춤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아무래도 그래프를 그릴 때 그 dataset에 맞춰서 이런 예쁜 색들을 넣어주게 되면은 조금 더 이제 눈에 좀 잘 보이는 것도 있고 예쁜 것도 있어서 저는 이제 아산병원을 다니다 보니까 아산병원 색깔로 이 의료 데이터 분석을 주로 하거든요. 아산병원이 좀 청록색이어서 이렇게 청록색 쪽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지금 뭐 크게 중요한 함수는 아니고 저희가 사용할 색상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장입니다. 그래서 뭐 parplot이라는 이제 함수 이용해서 RPG 값 넣어가지고 이건 제가 임의로 지정한 RPG 값이에요. 이걸 가지고 앞으로 시각화를 할 거고요. 그리고 PLT는 저희 아까 matplotlib 가지고 왔었던 요약어고 SNS는 seaborn이라는 시각화 라이브러리이죠. 그래서 이거에서 parplot 이용해가지고 RPG 값 넣어줘, RGB 값 넣어줘서 출력을 할 거고 타이틀 설정해 줄 거고요. 그리고 위치 왼쪽 폰트는 이거, 폰트 사이즈는 이렇게 해줘 라고 설정하고 plt.show는요, 이제 화면에 표시하는 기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출력해보면 이렇게 함께 출력해보시면 돼요. 이 색상 사용해서 오늘 시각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또 넘어가 볼게요. 데이터 분석을 하게 되면은 파이 차트를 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딱 봤을 때 바로 insight 얻기가 좋아서 좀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한번 파이 차트를 설명해 드릴게요. 파이 차트는 pyplot이라는 거고 이제 라벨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매개 변수를 이제 넣어놨거든요. labels는 부채꼴 조각의 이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A, A, S, Y, T, A, A, T, A 이런 식으로 이 각각의 파이의 조각에 대한 이름을 labels에다 적어주는 거고요. 그리고 ROPCT 같은 경우는 부채꼴 안에 표기될 숫자 형식을 지정해 줍니다. 그래서 문자열 퍼센테이지 포맷, 문자열 formatting이 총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중에 아까 이 중괄호, for 반복문의 중괄호 이제 formatting 배웠잖아요. 근데 이제는 percentage formatting이라는 걸 사용해서 형식을 지정해 줄 건데 percentage.f 형태로 넣어주게 되면은 정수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정수로 출력할지 소수점 첫 번째 자료 출력할지 정보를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퍼센테이지가 이제 파이썬 기초 문법에서 escape 문자라고 사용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퍼센테이지 지금 여기다 문자열로 출력해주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퍼센테이지 두 개를 적어줘야지만 출력이 됩니다. 이건 제가 아래쪽에서 설명이 나는데 책을 보시면 이렇게 Selena의 조언이라고 해서 뭐 현업적인 조언도 알려드리고 좀 갑자기 들어오신 분들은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파이썬 기초 문법을 정말 잠깐 이렇게 넣어두기도 합니다. 중요한 문법들은. 퍼센테이지 formatting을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은 ROPCT에 저희가 문자열로 퍼센테이지 0.1f 퍼센테이지 퍼센테이지를 넣게 돼요. 이건 이제 비율의 형식을 여기 어떤 형식으로 넣어줄 거야, 19%, 5% 어떤 형식으로 넣어줄 거야 라고 설정하는 건데요. 그래서 퍼센테이지 0.1f는요. 1이 적혀 있기 때문에 소수점 이하의 첫 번째 자리까지 나타낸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퍼센테이지 0.f 숫자가 없죠? 그럼 정수로 출력할 거야 라는 거고, 만약에 퍼센테이지 0.2f는 뭘까요? 두 번째 소수점 자리까지 출력할 거야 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했듯이 퍼센테이지가 나오면 두 번 사용해 주셔야지 기호로서 퍼센테이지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아시면 되고요. 다시 올라가서 start angle이라는 이제 매개 변수는 부채꼴이 그려지는 시작 각도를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각도를 시작 각도 좀 여기 살짝 옆으로 가 있죠? 이런 것도 설정할 수 있고요. Explode는 부채꼴이 pyplot 중심을 벗어난 정도, 여기 지금 이 간격, shadow는 그림자 효과 표시. 이거 말고도 pyplot 이제 pie라는 이제 함수가 여러 가지 매개 변수를 가지고 있어요. 시각화를 하실 때 다양한 이런 매개 변수를 활용하시면 더 예쁘고 좀 더 insight 여러 가지를 얻으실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 드리는 걸 기반으로 이제 여러 가지를 더 붙이셔서 좀 더 화려하게 아니면 좀 더 insight를 얻기 쉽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정말 딱 기본을 그리면 저희도 지금 여러 가지 옵션들을 넣은 건데 그런 것들을 넣어주셔야지 조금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다른 분들이, 상사분들도 그러시고 회사에서도 그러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plt.subtitle은 전체 plot의 제목을 설정하는 거, 맨 위에 지금 굵은 글씨 보이시죠? 그 i의 title은 subplot의 제목을 나타냅니다. 그럼 한번 실습해 볼게요. 먼저 여기 한번 타이핑, 여기 옆에 value count 한번 쳐서 chest pain type에 대한 각각의 value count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하신 분은 한번 출력해 보시고, 주말 아침에 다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또 볼게요. 시작 눌러서 보면은 ratio라는 변수의 등호 표시로 변수에 할당을 해주는데요. heart라는 dataset에 chest pain type이라는 변수에 value count라는 함수를 출력해 볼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value count 아까 저희 위쪽에서 배웠었죠? 카테고리 범주에 대한 각각의 개수를 구해주는 거였어요. A, S, H, Y 같은 경우는 무증상이에요. 옆에 제가 다 전부 다 체크해놨죠? 496개의 행, NAP는 202, ATA는 172, TA는 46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이 ratio를 가지고 저희가 한번 파이 차트 구해볼 겁니다. 저희가 지금은 보시면 이 숫자를 넣을 거예요. 근데 파이 차트 자체적으로 이 숫자를 넣으면 비율로 계산해서 출력을 해줍니다. 굉장히 편하죠? 그런 식으로 시각화들이 저희가 어느 정도 1단계만 해주면 2, 3단계를 짜락해서 출력을 해줘서 여러 가지 그래프를 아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pyplot을 통해 chest pain인 흉통 유형 각각의 비율을 시각해 볼 건데요. Ratio에다가 저희가 지금 저장해 놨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만 작성해 주시면 돼요. 작성해 주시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신 분들은 출력해 보시고 위에 주석도 한번 다시 읽으면서 복습을 바로 해주시면 좋겠죠? 질문 있으신 분들은 질문 많이 많이 해주세요. 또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질문 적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실습하실 때 아니면 쉬는 시간에 답변을 계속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더 공부가 많이 되실 겁니다. 저는 또 질문이 없으면 공부를 하고 있으신가? 좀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어서 질문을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tplotlib에 있는 파이를 사용해서 이제 만들 건데요. X축에는요, ratio를 넣어줄 거고요. X 변수에는 그런 다음에 labels에는 라벨 index를 넣어줄 건데 ratio의 이제 인덱스가 뭐냐? 인덱스는 행의 이름입니다. 지금 저희가 ratio 변수 값이 지금 아래와 같아요. 이때 인덱스는요, 행의 이름 바로 y, NAP 얘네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넣어줬고요. ROPT에는 정수로 출력할 거야 라고 해주고 start angle은 100부터 시작해줘. Explode 간격은요, 이렇게 설정해줘 라고 했고요. 그림자도 표시해줘. 그리고 이거는 제가 원하는 아까 색상표 만들었었죠? 그 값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subtitle 전체 plot의 제목 설정해줬고요. 그리고 타이틀, subplot의 제목도 해줬습니다. 한번 출력해 볼게요. 출력해 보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졌어요. 저희가 숫자를 넣었는데 알아서 비율을 계산해서 정수로 출력되게끔 나왔습니다. 한번 지금 파이 차트에 대한 insight를 한번 구해볼까요? 저는 이제 이걸 보면은 ASY가 무증상이라는 이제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전체 dataset에 무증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구나 라는 흉통 유형의 분포 비율을 좀 파악할 수 있고요. 그래서 각각 얼마의 비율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볼 것 같고 그중에서 무증상이 굉장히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흉통 검사를 할 때 이 심부전증에서 무증상의 여부도 굉장히 좀 유증상이어도 중요시 된다. 좀 검사할 때 이 부분을 좀 초점을 맞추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심장병 진단 시 무증상 흉통을 고려할 필요성이 크다라는 근거가 되겠죠?
그리고 그 외에도 뭐 NAP, ATA라는 비협심증 흉통, 비전형적인 협심증 역시도 상대적으로 높은 비율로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흉통, 이제 심장병 진단 시 얘네들도 중요시해야 된다라는 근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심부전의 빈도 그래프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빈도 그래프도 정말 많이 사용해요. 지금 저희 프로젝트 배우는 건 사실 중요한 걸 다 넣어놓은 거라서 핵심만 좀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심부전의 빈도 그래프 한번 배워볼 건데요. count plot이라는 걸 사용할 거고요. 각 범주에 속하는 데이터의 개수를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를 시킬 겁니다. 그냥 저희가 저번 시간에 막대 그래프를 또 배웠는데 오늘은 이제 count plot이랑 좀 다른 그래프를 배울 예정이에요. 데이터라는 이제 매개 변수에는 count plot에 사용할 dataset을 넣어주게 되고요. X에는 X축에 사용할 변수, hue에는 특정 열 데이터로 색상을 구분해서 출력을 해주고요. hue order는 표시될 hue의 순서를 지정합니다. hue가 지금 옆에 보시면 카테고리별로 색깔이 달라요. 이게 지금 무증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제가 hue라는 걸 사용하게 되면은 알아서 짜르륵 하고 다르게 색깔로 나오게 됩니다. Hue order는 제가 이 순서를 ASY, NAP 순서대로 할 거야 라고 지정을 해준 겁니다. 한번 바로 타이핑 쳐볼게요. 이것도 동일하게 아마 첫 번째 줄만 제가 비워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타이핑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ue order까지 적어놨고 위에 여기 그래서 데이터 x 매개 변수 그리고 hue라는 매개 변수에다가 입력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저희 또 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기 그래프 설명해 드리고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 하신 분들은 한번 위에 주석도 한번 읽어보세요. 또 저번 시간 이어서 저희는 오늘도 실습 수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바쁘십니다. 또 근데 프로그래밍 공부하실 때는 이론으로만 이렇게 숫자로 책만 읽으신다고 공부가 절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 책은 지금 이제 드리는 이 실습 자료들이 전부 다 매 장마다 나가거든요. 거의 제가 실습 자료 만든 것도 마치 책을 한 권 만드는 것처럼 만들었어요. 되게 진짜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그거 다 활용하셔가지고 최적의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위에 파이 차트에서 보시면은 무증상이 가장 높은 비율을 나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분포적으로. 그래서 궁금증이 생겼어요. 심부전이 있을 때랑 없을 때 저희 방금 전체 dataset에서 봤는데 심부전이 있을 때랑 없을 때 항상 이 무증상이 압도적일까? 둘 다? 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heart disease 여부에 따라서 이 chest pain의 유형을 한번 시각화시켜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heart disease의 심장병 여부, 1일 때는 심장병이 있는 거, 0일 땐 정상적인 상태라는 범주를 가지고 있는 변수를 각각 구분을 해서 한번 구해볼 거예요. 그래서 무증상이 그때도 높을까라는 궁금증으로 시작했습니다. plt.figure 같은 경우는 이제 도화지 크기를 정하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12,5죠? 12인치, 5인치로 높이와 너비를 설정하는 거예요. 12인치와 5인치로 이제 그래프의 도화지를 그려주고 이 도화지 안에다가 그래프를 그리겠다라는 뜻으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볼게요. seaborn이죠? Seaborn에 count plot을 사용할 거고요. 데이터에는 하트, 저희가 원래 쓰고 있던 그 전처리 완료된 dataset을 사용해 줄 거고요. X 매개 변수에는 heart disease를 넣어줄 거고 hue라는 매개 변수, 이 색상을 구분해 주는 거죠. 거기다는 chest pain type을 넣어줄 겁니다. Hue order 이용해서 저희가 원하는 순서대로 S, ASY, NAP 이 순서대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이것도 굉장히 유용해요. 항상 전 사용하는 매개 변수입니다. 그리고 색상은 제가 원하는 색상을 넣어줬어요. Subtitle로 전체 제목 만들어줬고요. 타이틀은 subplot 제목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X축 눈금 설정인데요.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좀만 더 해드릴게요. 이거는 저희 책에서 나와 있는 Matplotlib 3장 Matplotlib에 있는 부분인데요. 보겠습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해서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강의, 이 실습 자료는 책에서 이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눈금을 설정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눈금은 그래프의 축에 표시하는 값의 범위를 의미하는데요. Xtick과 Ytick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X축과 Y축의 눈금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 2030, 2040, 2050을 설정할 수 있는 건데요. 여기까지만 하고 저희 쉬는 시간 가질게요. 처음에 이제 x라는 변수에 리스트를 넣어줬어요. 1, 2, 3이라고. 그럼 출력을 했을 때 원래 여기에 1, 2, 3이 나와야 돼요. 근데 저희는 원하는 이제 값을 넣고 싶은 거죠. 이게 기존에 있는 정의가 되어 있다면 새롭게 이걸 바꾸고 싶다는 거죠. 출력만. 그럴 때 사용하는 거 years라는 변수에 저희가 원하는 문자열을 리스트로 넣었어요. 넣어준 다음에 x랑 years를 여기 plt.xticks라는 함수 안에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각각 매칭이 돼서요. 1이라고 정의되어 있던 이제 x축 값이 2030이라는 문자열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출력은 2030, 2040, 2050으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다시 넘어와서 stick 함수에다가 저희 아까는 변수에 넣어서 변수에 할당해준 다음에 넣어줬죠? 근데 이번에는 변수에 넣지 않고 바로 넣어줄 겁니다. 0이라는 값은요, 이제 심장병이 없는 개인이라는 문자를 넣어줄 거고요. 1이라는 값은요, 이제 심장병이 있는 값이라고 넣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또 보시면은 이렇게 출력된 거 확인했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보고 저희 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를 그려봤는데 저희는 무증상이 높지 않을까라는 걸로 가지고 왔어요. 근데 심장병이 없는 사람들은 무증상이 가장 높지 않네요. 다른 범주의 카테고리가 더 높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이론은 살짝 틀렸습니다. 이걸 보고 방금 말씀한 대로 무증상이 항상 높지 않다라는 결론도 얻을 수 있고요. 또 인사이트를 구해보면은 일단 심장병을 가진 환자, 심장병을 가진, 띄어쓰기 한 번 더 눌러줄게요. 심장병을 가진 환자 같은 경우는 이제 무증상 그리고 ATA, TA 순서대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걸로 알고 있죠. 그래서 뭐 심장병을 가진 환자들이 의외로 무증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좀 중요하겠죠. 그러면은 심장병을 이제 판단할 때 꼭 흉통이 있다는 걸 가지고 심장병 여부를 판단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무증상이 굉장히 높은 비율 차이하기 때문에 이런 근거를 가지고 그런 판단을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이런 게 데이터 분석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걸 데이터 분석에서는 이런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 분석을 하는 거예요. 결과를 가지고 의미를 찾는 거죠. 그리고 또 그래서 무증상이 있는 분들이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또 알 수 있고, 근데 환자가 이제 비환자인 경우에는 이제 ATA가 굉장히 높습니다. 의외로. 이거는 비전형적인 협심증을 의미하는데, 그래서 이런 비환자분들도 흉통을 겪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또 심방증을 잘 봐야 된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겠죠. 여기까지 구해봤고요. 저희 쉬는 시간 갖고 11시쯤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 그럼 11시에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질문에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쉬다 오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